우리나라 외교관이 미국 뉴욕 도심에서 묻지마 폭행을 당했습니다. 아시아인을 겨냥한 증오범죄로 추정되는데 현지 경찰은 용의자의 구체적인 신원을 아직 파악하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뉴욕에서 이용주 기자입니다.
미국 동부 현지 시간 9일 오후 8시쯤 뉴욕 맨해튼 중심가에서 우리나라 외교관이 괴한의 습격을 받았습니다. 50대로 알려진 유엔 대표부 소속의 이 외교관은 일행 한 명과 걷고 있었는데 얼굴을 주먹으로 맞아 코뼈가 부러질 정도로 크게 다쳤습니다.
No, I just saw the lights and I was like, I wonder what happened over there. That's really sad. No, that's not good. This world's coming. This world is just horrible, man.
이곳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근처의 맨하탄 중심가입니다. 괴한은 이곳 인도에서 외교관을 폭행한 뒤 곧장 달아났습니다. 폭행에 앞서 말다툼은커녕 대화조차 없었고 피해자는 폭행을 당하는 와중에 자신의 외교관 신분증을 괴한에게 보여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시아계를 노려 무차별 폭행한 증오 범죄일 가능성이 높은 상황. 하지만 현지 언론에선 뉴욕 경찰이 이 사건을 증오 범죄로 규정해 조사하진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피해 외교관은 병원 치료를 받고 퇴원한 뒤 안정을 취하고 있습니다. 외교부 관계자는 도주한 용의자가 누군지 확인하기까지 며칠 걸릴 것으로 보인다며 현지 경찰과 긴밀히 소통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15일 뉴욕